지배인님, 지배인님,
어? 아이고.
아, 저기였다.
사장님,
나보다 더 덥게 입고 왔네.
사장님, 지배인님.
사장님, 저 안 졸았어요. 난 진짜 억울해요. 오, 사장님 어디 가세요? 오늘 기분 좋아 보이시네요. 사장님이 알아서 해결하시겠죠.
뭐 하고 있었어요?
이거 지훈 씨 온다고 하고 진구가 폈어요, 혼자.
음.
아, 나 온다고?
그늘 형. 그늘에 딱 있어야지, 형.
시원하게 하셔.
어, 잘했다, 야.
누나 그거 큰 그릇에다가 퍼줄 수 있어?
이, 이 정도?
이거에다가.
아, 덮밥 해줄 거야?
음. 형 매운 거 자, 좋아하지, 형?
어, 그럼 다 좋아하지.
이걸 드디어 쓴다.
어제 그거?
음.
이야, 장난 아니다.
아, 한번 잘 먹어볼게.
능이버섯 들어간 밥이에요.
아, 진짜?
괜찮아요?
음,
먹을만해?
진짜 맛있는데?
아, 진짜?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찌개도 진짜 맛있어.
와.
응. 문경 약돌 돼지.
음,
천천히 먹어요, 천천히.
음,
응.
이거 뭐야? 돼지로 한 거지?
응. 수저 갖다 줄까? 알았어.
아니, 조금 궁금하긴 한데. 잘 먹겠습니다.
음.
살짝 마음 비우고 있었는데.
음!
맛있지?
음.
맛있지? 맛있다니까요?
요리 잘한다.
네, 맛있다니까요.
<laughs>
나 알지.
계란 넣길 너무 잘했다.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응.
부드럽잖아, 뭔가.
다행이다.
그냥 꿈속 같아, 꿈속 지금. 둘이 앞에 있는 것도 되게 이상해, 지금.
아니 이게 그냥 살살만 해도 이만큼 가.
그러니까. 살살살인데 이 밑에서 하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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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널려 나온다, 이게. <laughs> 녀석 참 개구장이야. 허튼 생각했다가 아주 흠뻑 젖게 될 거야. <laughs> 허튼 생각했다가 아주 흠뻑 젖게 될 거야, 진구. 백숙 먹을 땐 새 옷으로 갈아입어야 될 거야.
어우, 어우, 이거 에이.
와우. <laughs> 아, 이 녀석. 에이, 녀석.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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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야.
됐지? 야, 이거 봐라.
와,
냄새 봐. 그거 저, 이거 가져와. 그거 대봐. 이거 뚜껑을 이리 대라고, 현아. 아, 뜨거라. 아, 다, 아, 아, 너는. 하나, 둘, 셋, 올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아, 뜨거라.
아, 뜨거라, 아이고 뜨거라.
와, 진짜 진한데?
여기서 포인트. 자,
와. 감사합니다.
자, 먹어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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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찢어줄게. 자, 이게 불편하면, 자, 자,
와, 이거 진짜다.
음.
그지?
와,
진짜 맛있어.
와,
와, 이 버섯도 진짜 맛있다.
그지?
응. 이게 능이버섯이에요?
와. 응, 능이버섯.
자, 이게 쫄깃쫄깃해, 능이가 먹어봐. 이게.
음,
어, 이게, 이게 능이가 잘만 하면 고기 질감 나거든, 씹을 때 약간 고기 느낌, 식감이. 아,
아 뜨거. 많이 뜨거워 진짜.
음, 맛있다. 왜, 왜,
형님, 그 뭐야? 제가 하겠습니다.
뭐를 네가 해.
<clears throat> 장갑 벗으시고 형 드세요.
늦었어, 너.
그렇죠?
그래.
그냥 열심히 먹자.
형아, 먹어라.
맛있니?
진짜 맛있네.
괜찮아?
응. 파는 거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그니까 정말 파는 거보다 맛있어.
원래 이 얘기가 항상
항상 나왔었어. 정말이야. 어제 너무 마음에 걸렸던 거야, 지은아. 너한테.
근데 저는 그게 진짜 이해가 안 됐거든요.
아, 정말?
근데 오늘 이걸 먹어보니까 왜 속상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아, 너무 속상했어. 아, 이제 좀 마음이 놓인다. 지은이가 좋아하니까. 아, 어때? 맛있어?
음. 김치랑 진짜 잘 어울려요.
어? 김치 맛있지?
김치랑.
아니 근데 진짜 농담 아니고 이 김치가 없었다면, 아 진짜로요.
근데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잘 어울려.
좋아하시겠다.
음,
진짜 이 김치가 없었다면 능이백숙만은 계속 못 먹어.
느끼하지?
음.
아, 여기 또 한 마리 또 있어.
와.
어이구, 어이구. 자, 자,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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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먹어. 아들아 먹어.
감사합니다.
뒷말이라도 희원이한테 드실래요 물어보고.
네.
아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튼튼한 두 다리로 거시기를 해라.
알겠습니다. 전 이거 진짜 한 입에 들어갈 것 같아요. 딱 모양도 딱.
아, 친구는 한 입이지. 어, 먹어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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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독한 놈, 그 뜨거운 거를. 야, 야, 식혀서 먹어. 야.
음.
너네 이렇게 맛있게 먹고 우정 변치 말고.
네.
네. 가끔 연락 줘.
네.
비가 오네요.
비가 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야.
아, 반갑습니다, 선배님. 반갑습니다.
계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밥을 좋아하는 편이니 면을 좋아하는 편이니?
어, 둘 다 좋아합니다.
욕심 좀 낼 수 없어? 양보나 배려하지 말고.
아, 욕심 있습니다.
<laughs> 야, 태구는 우리가 좀 보호를 좀 해줘야겠다.
씻은 거예요? 새 그릇에 씻은 건가요?
네, 네. 야, 혁건이가 깔끔하긴 한 모양이구나.
혁건이 엄청 깔끔해요.
어.
혁건이 겁나 섬세해요.
되게 귀여우세요.
아, 그래요?
음.
아, 얘 귀여워. 아, 부끄럽네, 참. 야, 창석아. 얘 진짜 특이하네.
만만치 않지?